이 시간 우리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두 개의 낫 사이에 예수님을 붙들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증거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때에 특별히 주목할 것은 두 개의 이안 낫입니다. 두 개의 이안 낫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안 낫이라는 것은 원어적 의미로도 그, 어, 곡식을 베는 날카로운 그 칼날을 의미합니다. 곧 수확의 도구죠. 우리도 이, 어, 농사질 때에 보면 옛날에는, 요즘에는 기계가 많이 좋아져서 기계로 다 이렇게 거두고 하지만, 예전에는 그 낫을 들고 이렇게 한, 한 손으로 이렇게 움켜줘서 이렇게 베던 그런 생각이, 어, 납니다. 저 역시도 많진 않지만 <laughs> 몇 번 이렇게 배워본, 어, 경험이 있는데요. 그때 이렇게 추수할 때 쓰는 그 낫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두 개의 이 이안 낫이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두 개의 이안 낫은, 어, 두 개의 상징이, 어, 상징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추, 어, 추수 때에, 어, 곡간으로 거두는 그 곡식으로서의 거두는 의미를 말을 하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의 이러한 이안 낫은 그것을 베어 내다 버리게 되는 곧 심판을 의미하는 것을, 어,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서 서서 선악간의 심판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 절에도 말씀해 보면 우리는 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그리스도 예수 앞에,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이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간의 몸의 행실로서 선악간의 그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더 그 낫을 든 자와 그 특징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때에 첫 번째 이 낫이 등장하게 되고요. 그 휘둘러짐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 그 낫을, 어, 든 자의 그런, 어, 일을 주목하게 되면 그 특징이 구름 위에 앉았다라는 것입니다. 구름 위에 앉았다라는 것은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 말씀해 보면 구름 위로 올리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묘사하고 있죠. 그리고, 어, 증거, 어, 증인들이 그것들을 주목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구름 위에 앉으신 이, 구름 위에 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낫을 휘둘릴 때에 그 낫을 들고 주관하시는 이가, 어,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어, 모습을 살펴보니까 금 면류관을 쓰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금 면류관이라는 것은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주권과 통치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휘두르신 낫은 곧 결국에 구원받는 그 자들을 모으는 은혜의 추수때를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특징적으로 살펴볼 것은 거둘 때라는 것이죠. 거둘 때. 이 거둘 때라는 것은 모든 그 기한과 정함이 그리스도 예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거둔 때라는 것은 언제 이것을 이렇게 거두게 되는지 예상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곧 이 추수는 갑자기 주님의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성경의 곳곳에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사도행전 오 장 이 절 말씀에 주의 날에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가 자세히 앎이라 라는 것이죠. 그 때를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 알 바가 아니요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장 좋은 때에 추수하신다라는 것이고 그 추수 때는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곡식의 특징과 그 결국에 보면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그 곡식이 다 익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다 익어졌는데 그 익어진 곡식을 그 거둔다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거둔다라는 그 의미를 우리가 살펴볼 때에 문맥상 그, 어, 단어로 곡간이라는 단어는 어, 이렇게 나타나지 않았지만 이것은 결국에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 중에 하나는 거두어서 내 안에 들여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곧 어, 하나님의 창고 가운데에 들어오는 것으로서 우리 주님의 곡간은 결국에 주님의 영광의 나라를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받는 자들의 결국은요, 추수 때에 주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천사가 뒤 휘두르는 다른, 어, 낫이 있습니다. 그 다른 낫은 심판, 심판의 추수를 의미하게 되는 것인데요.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그 낫을 든 자의 이 특징을 먼저 살펴볼 때 먼저 그 낫을 든 자를 향해서의 명함이 있습니다. 그 명한 그 자의 그 삶, 어, 모습을 보면은 불을 다스리는 천사다라고 그렇게 묘사하고 있고요. 그 불을 든 천사가 이한 낫을 든 자를 향해서 휘둘러라 라는 것이죠. 땅을 향해서 휘둘러라, 포도송이가 익었으니 거두라 라는 것이죠. 그런데 앞에 이 휘둘렀을 때의 그 모습과는 달리 어, 십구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뜰에 던짐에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범죄했음에 하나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하심만 사게 된다라는 그 말씀과 같이 여기에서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진다라는 것은 심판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곧 어, 여기에서 나타나는 그 말씀과 그 대상은요, 그 심판을, 어, 심판을 이렇게 휘두르는 그런 천사가 그 곡식을 거두어서 심판함에 그 포도주 틀에 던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 틀에, 어, 던져서 그 심판받는 그런 장면들을 보면은 그 가운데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것이 천육백 스타디온까지 버-, 어, 퍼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쟁터에서 이 고대 전쟁터에서 그 치열함을 우리가 살펴볼 때에 그 피가 말굴레, 곧 그 말의 그 재갈이라는 것이죠. 말의 재갈까지 어, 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말의 그 재갈까지 피가 튈 때는요, 그 전쟁의 그 치열함을 그렇게 잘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 이 심판 때에 그 말굴레까지 피가 튀었다라는 것은 그 심판의 잔혹함, 심판의 엄함, 심판의 그런 끔찍함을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심판의 그 번짐의 천육백 스타디온이라는 것은 약 삼백 킬로미터 정도가 되는데, 그 삼백 킬로미터에 다다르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즐비하고 많은 사람들이 고통하고 신음하는 때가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곧 하나님의 심판이 결코 가볍지 않음을 그렇게 잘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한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결단코 심판을 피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가 관영하게 되면은 반드시 심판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성경의 곳곳에, 어, 곳곳에도 잘 나타내고 있는데요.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말씀해 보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관영함, 사람의 죄악이 세상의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이 다 악한 것일 뿐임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그곳 가운데에 어, 물의 심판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이렇게 어, 간과하지 않으시고요, 죄가 관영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죄가 관영할 때, 죄가 곧 아구까지 찰 때에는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이 두 낯이 우리 가운데에 보여주는 것은요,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 예비되어 있는 그 영원한 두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두 길이라는 것은 곧 구원의 낫으로서 주님 품, 주님 품에 들어가는 생명의 길의 이 길이 하나 있고요, 또 다른 길은 심판의 낯으로서 하나님 없는 곳으로 떨어지는 영원한 심판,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음의 문턱에 섰을 때에 우리 가운데는 두 갈래 길이 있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그 죽음을 맞이해서 장례를 할 때에 영결식이, 영결식이라는 그런 표현을 하죠. 영결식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영원한 결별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땅의 사람들과도 결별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내포되어 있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 하나님과의 그런 어, 영원한 결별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그 결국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재회죠. 하나님과의 영원한 그 재회를 맞이하게 되고 그 가운데에 또한 어, 영원한 구원받는 성도들과의 그런 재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듯 인생에는 어, 죽음을 피할 수 없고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는데 그 심판에 그 두 갈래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두 갈래의 이런 영원한 길을 볼 때에 우리가 이 새벽에 상고할 것은 우리 가운데에 두 갈래 길, 우리가 선택할 길은 구원의 길이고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그 거룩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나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과연 그 구원의 길에, 영원한 길에 들어감에 있어서, 거룩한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 구원받은 자로서 감사하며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그 합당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익어져 갈 때에 둘 다 포도송이가 익어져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합당한 그 성숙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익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열매, 곧 심판의 형벌의 모습으로 익어가고 있진 않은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구할 것은 이 땅의 정과 욕심은 십자가에 못을 박고, 왜냐하면 정과 욕심 우리 가운데에 부끄러운 열매를 끊임없이 맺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익어져가는 그런 모습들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진정 원하는 모습은요, 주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늘 말씀과 기도로서 깨어져 거룩한 열매로 익어져 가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끝으로 살펴볼 때에 이 두 갈래 길을, 영원한 길을 이렇게 볼 때에, 또한 심판을 생각할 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여, 여전히 무거움으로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확실한 바 두 갈래 길이 있을 때에는 우리는 당연히 구원의 길을 선택하면서 구원에 합당한 열매로서 익어져 가는 것을 추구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삶을 살면 우리의 삶이 녹록치 않다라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는 끊임없이 이 고뇌가 찾아옵니다. 마치 햄릿의 고백처럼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내가 살지도 못하고 죽지도 못하고 그 낀 그 삶처럼 그 사이에서 고뇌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내가 그리스도로 살아감이 합당하지만 그렇지 못하는 그 삶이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이죠. 여전히 머뭇거리며 그 가운데 돌이키지 못하는 그런 삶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새벽에 가만히 우리가 살펴볼 때에 그런 삶이 마치 우리 마음 가운데에 짐처럼 무겁게 다가오진 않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에 율법 아래 이 속박된 것처럼 또 다른 압박으로 찾아오지 않습니까? 우리 가운데 마땅히 그리스도 예수로 살아감이 합당할진대 우리 삶 가운데에 여전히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면서 여전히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두 갈래의 심판은요, 마치 우리 마음 가운데에 또 다른 짐처럼 눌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이 두 심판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에 말씀하심은 정말 우리가 합당히 살아야 한다라는 경고의 메시지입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심판의 모습을 보면서 결국을 보여주신 것은 그 심판의 결국만 우리가 주목할 것이 아니라 그 심판 안에, 심판 앞에 십자가에서 심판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두 양갈래에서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본성이죠. 이러한 본성 앞에서 우리가 무엇을 행하라, 우리가 구원의 길을 추구하면서 그 안에서 나아가라, 자꾸만 우리 가운데에 그것들을 명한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에 억눌림으로 찾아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갈라디아 교회에서 너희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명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에 또 다른 할례를 그렇게 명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곳 가운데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라, 십자가의 예수를 주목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주목할 바가 있고 여기에 우리가 힘써야 될 나아갈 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심판을 명하신 이유는요, 우리의 결국은 분명하지만 그 심판 앞에 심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심판은 살펴봤지만 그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 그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는 것이에요. 결국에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이끄심은 무엇입니까? 그 두 심판 앞에 어찌할 수밖에 없는 너희지만 하나님의 그러한 강권하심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펼쳐보신 이 구원의 길, 생명의 길 가운데에 그리스도의 생명을 추구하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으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유일한 방, 방법은요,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감도요, 그리스도를 얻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왜 불러주셨습니까? 이 자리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얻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얻을 때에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또한 두 심판 가운데 합당한 삶 또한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을 때에, 그리스도를 얻을 때에 우리가 그로 말미암아 힘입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두 심판 가운데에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것은 정말 이것은 우리의 결국입니다. 우리의 나타날 일들이죠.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를 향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 가운데 은혜와 사랑이 되는 것은 이 새벽에 이 말씀을 통해서 심판 앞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죽으신 그 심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게 하고자 함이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에 그리스도 예수를 주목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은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그 은혜와 그 사랑을, 그 생명을 공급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구하는 것도 물론 필요할 수 있겠지만 이 새벽에 우리가 무엇보다 구할 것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목하게 하는 것을 구하고 그 안에서 생명 얻을 것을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거절치 아니하시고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 그 은혜와 사랑, 그 생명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실 것입니다. 그 생명이 충만할 때에 이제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힘입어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의 걸음 또한 넉넉히 걸어갈 수 있음을 우리가 깨달, 깨닫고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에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사랑이, 그 생명이 더욱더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